늦지 않아서 다행이야.
<gasps>
자, 시간 왜곡을 멈추고 원래 세계로 돌아갈게.
와, 크루아상맛 쿠키가 여기서 왜? 오, 마라맛 쿠키의 철퇴를 돌리고 있어. 마라의 철퇴 한번 같이 마라맛 쿠키 뽑아봅시다. 마라맛 쿠키니? 아, 오, 용의 협곡 느낌 나는 화가 난다 자색고구마 쿠키에 나오네? 어? 이거거든요? 마라니?
얼얼해서 눈물이 쏙 빠질걸?
와, 얼얼해. 뜨거워 뜨거워.
매콤한 맛을 보여줄게.
와, 마라맛 쿠키 얻어줍니다. 철퇴가 보이네요. 매콤한 맛. 마라맛 쿠키씨 어디 계시나요? 마라맛 쿠키씨 여기 계시네. 여기 여기.
나보다 얼큰한 쿠키 봤어? <laughs>
그기? <laughs> 공중에서 일단 싫어하셔. 일단 마라맛 쿠키 철퇴를 계속 돌리네요.
매울수록 강해지지.
강해지지. 오, 준비운동도 하고 준비운동.
<laughs> 매운 거 잘 못 먹어?
마라 맛있던데 그쵸? 마라 맛있지 않나?
<laughs> 매운 거 잘 못 먹어?
<laughs> 말투.
부족을 위해 뭐든 하겠어.
그러게, 마라 부족. 이게 나왔거든요. 볼게요. 어? 저 맥주 느낌 나는 저 마라. 저거 뭐였는데 이름이? 쿠키런 오븐브레이크에서 스토리에서 같이 먹었잖아. 맞아, 이런 느낌? 좀 간단하네? 그리고 여러분 데코 보시면요, 용의 머리가 보이네? 용의 머리? 용과 드래곤? <laughs> 붉은 용? 마라맛 쿠키 봅시다. 매콤한 마라 철퇴?
나는 매운맛을
바다의 힘을,
아, 잠깐만요.
물러설 수 없어요. 목마르다고.
매운맛을 보고 싶은데 그 전에 스킬이
바다의 힘을,
물러설 수 없다고.
끊겼어. 매운맛을 보고 싶은데 끊겨.
물러설 수 없어요.
바다의 힘을,
물러설 수 없어요.
봅시다. 마라 철퇴?
불타는 매운맛을
바다의 힘을,
아니 <laughs>
목마르다고.
몽땅 부숴버려!
숨어도 물러설 수 없어요.
매운맛을 못 보는데요?
물러설 수 없어요.
바다의 힘을.
<laughs> 이런 또 경우는 처음이네. 보자.
불타는 매운맛을 봐라!
어, 봤다 드디어.
목마르다고.
오, 화상 피해.
앞서가겠다!
근데 너무 스킬이 끊긴다.
물러설 수 없어요!
싸워라 용의협곡 대난투 스토리를 다 보려고 합니다. 용의협곡 대난투 어떤 스토리가 기다릴까요? 봅시다. 어? 몇 시간 전 마라마을까지 남은 계단 108개. 표지판?
드디어 마지막 표지판이야.
어? 마법사.
우유맛 쿠키도 참. 길이 이렇게 험하면 험하다고 미리 말해줬어야지.
우유?
마라맛 쿠키와 친구가 됐지 뭐예요. 용의 협곡에 마라마을이 있다니까 언젠가 꼭 가보세요.
대체 어떤 쿠키들이 이런 곳에 사는지 궁금해. 내 연구를 위해서라도 마라부족을 꼭 만나야겠어.
왜 왔냐고 화내면 어쩌지? 마라부족은 아주 무섭다고 들었어.
걱정하지 마. 우린 싸우러 가는 게 아니잖아.
응? 심상치 않은 땅 울림.
땅이 흔들려. 지진인가?
뭐?
부어라, 마셔라!
아, 마라부족이다.
그게 아니라 마라부족 쿠키들이야. 어서 가보자.
오, 마라부족.
얼마 만에 열리는 잔치야.
오, 마을. 마라마을?
협곡도 펄펄 끓지, 마을도 평화롭지. 녀석이 돌아온 이후론 걱정거리가 없어.
이봐, 우리 족장님께 녀석? 마라맛 쿠키 족장님이라고 똑바로 불러.
마라맛쿠키 족장님!
세상에, 마라맛 쿠키가 부족장이 됐나봐.
헉!
엥? 누구시더라?
그게 우리는...
그러면 이제 여러분 지금 시간이 어떻게 된 거야? 쿠키랑 온브레이크랑 아예 다른가?
아, 누구면 어때? <laughs> 이리 와서 잔이나 받아. 족장을 위해 건배하자고.
한잔해! 건배하자고! <laughs>
얼뜨기 같으니 탕부터 권해야지. 자, 쭉 들이켜. 속이 든든해질 거야.
든든해질 거야!
어디? 매워! 물! 물!
<laughs> 매운가 보네.
이게 대체 뭐야? 이렇게 맵게 만들다니 제정신이야?
아, 너희들 외부인이냐? 그럼 활화산 곰젤리 마라탕은 좀 맵지. 여기 차를 따라주마.
활화산 곰젤리 마라탕. <laughs>
맵잖아! 너무해.
물도 매워.
여기 불타는 고추기름 별사탕과 용의 숨결맛 마라 비스켓도 맛보고 가라. 정신이 번쩍 드는 128가지 마라 전통 요리를 맛볼 수 있는 건 오늘뿐이니까.
이봐 쿠키들!
어?
마라 마을에 온 걸 환영해!
마라맛 쿠키 등장합니다. 와.
만나서 반가워, 마라맛 쿠키. 족장이 된 걸 축하해.
와, 드디어 족장이 됐대. 꿈 아니지 이거?
고마워. 너희들 쿠키 왕국에서 왔지? 딱 보고 알았어. <laughs> 잔부터 받아.
그 히히?
이걸 마시면 친구가 되는 거야.
친구?
우린 괜찮아.
잠깐만, 땅이 또 흔들려.
응?
아까보다 심해진 것 같아.
설마 트위즈 젤리?
쿠키다! 번개 친 곳에 쿠키가 나타났어!
야, 역시.
맞냐, 치약 초코 쿠키?
<laughs>
이 타임 컨트롤러 정말로 작동하잖아!
근데 그럼 잠깐만요. 느낌이 그 느낌 아니냐 이거? 마블 영화처럼 다른 세상 뭔가 이걸 뭐라고 해야 돼? 평행세계 느낌 나는 뭐 그런 건가 봐요.
아, 그렇군요. 근데 어디로 왔는지 알기는 해?
와, 민트초코. <laughs> 치약 초코라고?
언젠 그런 거 신경 썼냐?
어?
그래서 한바탕 할 거야 말 거야?
와, 와일딸기 느낌 나.
재촉하지 마라. 내가 제일 좋아하는 순간이니까.
와, 더빙 순간이니까.
이 세계 쿠키들아, 내 이름은 트위즐 젤리맛 쿠키.
와.
우주 최악의 악당이다.
와, 더빙 뭐냐고.
내 친구들도 소개할까? 이쪽은 와일드베리 맛 쿠키. 세상에서 제일 삐딱하고 사나운 쿠키다.
제일 삐딱하고. <laughs>
흥, 까불지 마.
와, 딸기맛 쿠키 이런 느낌. 오,
여기 치약 초코 쿠키는 예의라고는 없어서 어떤 쿠키든 잔인하게 놀려먹.
잔인하게.
그리고 깎은 당근맛 쿠키. 일하길 싫어해서 필요한 거 뭐든 빼앗는다.
<laughs>
에? <laughs> 그렇게 상처받을 건 또 없는데.
치약 초코?
어때? 무섭냐? 가진 걸 다 내놓고 신속하게 도망쳐라. 그러면 살 수 있다.
난 이곳의 족장 마라맛 쿠키야. 너희 이름은 방금 까먹었다.
<laughs>
감히 마라부족에 싸움을 걸겠다는 거야?
우리 마을에 쳐들어온 놈들! 싱겁게 걸어나갈 생각은 하지도 마라!
<laughs> 방금 그거 농담이야? 아보카도 반죽맛 쿠키 들었어? 얘네들이 농담 따먹기 하고 놀자는데?
아보카도 반쪽맛 쿠키.
농담이 제일 싫어!
선글라스 봐봐. <laughs>
말싸한 마라전사! 괜찮아?
응? 한 대 맞고?
건조하고 뜨겁고. 아, 짜증나! 난 이렇게 햇빛 쨍쨍한 날씨가 제일 싫어! 대장! 이 녀석들 가진 거나 빨리 털고 또 다른 세계로 가자고요!
오, 다른 세계.
<laughs> 좋아! 약탈을
시작해볼까?
일설!
이게 아닌데, 안 돼!
마라 마을의 즐거운 잔치가 한순간에 난장판이 되다니.
어딘가 어마어마하게 수상해. 저 쿠키들, 우리가 아는 쿠키들을 굉장히 닮지 않았어?
그니까.
그럼 설마...
그래! 초대받지 못해 화가 난 쿠키들이 이성을 잃은 거야!
누구든 상관없어! 나 진짜 열받았어!
오!
잔치를 망쳐놓다니 용서 못해!
마라맛 쿠키 괴력이 수십 배나 강해졌어!
족장! 살려주세요!
분노한 협곡의 화산.
이번엔 또 누구야?
아니, 이번엔 진짜 지진이야.
헉?
화산이 폭발하려고 해.
화산 폭발?
뭐? 하필 지금?
아니, 잠깐! 이건 기회야. 놈들은 용의 협곡의 열기에 익숙하지 못할 거야. 마라 전사들아! 벌써 싸움을 잊은 건 아니겠지? 그럼 족장인 내게 힘을 모아줘! 마을을 지키기 위해 다시 한번 활화산 같은 매콤함을 불태우자!
불태우자!
예! 갑자기 말을 잘 듣네.
<laughs> 왜 갑자기?
네 괴력을 봤거든.
오!
좋아, 준비됐어? 날 따라와!
현재.
치, 우리가 밀리고 있어.
좀 떨어져요, 아보카도 반쪽맛 쿠키. 에이, 더워 죽겠다고요.
다 쓰러져라! 쓰러지라고!
<laughs>
왜 넌 안 쓰러지는 거야?
번개, 번개, 오.
나는 마라의 족장이니까!
와.
다 끝났어? 그럼 이젠 내 차례야!
내 차례야.
좀 얼얼할 거다!
와.
다가오지 마! 나한테는 타임 컨트롤러가 있다.
타임 컨트롤러?
어쩌란 거야? 나쁜 놈! 마라맛 철퇴를 받아라!
설명해 줄 테니까 좀 기다려!
어?
이건 내가 여기로 오는데 사용한 기계다. 이 다이얼을 이렇게 끝까지 돌리면
잠깐만! 뭔가 큰 거 올 것 같은데, 여러분?
돌리면?
돌리면?
여기 있는 모든 쿠키들이 수백 개의 다른 차원으로 흩어지게 된다.
어?
우주는 정말 넓다고. 너희들 평생 만날 수 없게 될걸.
대장, 제정신이야? 그럼 우리도 빨려 들어간다고!
트위, 트질러. 아무튼 쿠키, 일단 멈춰. 멈추고 얘기해.
난 그런 거 몰라! 이야!
<laughs> 대역당인 내가 이런 데서 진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 모두 안녕. 우리 모험은 이걸로 끝이다.
도망가는 건가? 뭐야?
으아! 안 돼!
어?
아이쿠, 이게 무슨 일이람?
어?
또 시간이 뒤틀려버렸잖아.
누구 목소리, 여러분? 누구야? 시간이라고 하니까 설마 시간지기는 아니겠지?
늦지 않아서 다행이야.
<gasps>
자, 시간 왜곡을 멈추고 원래 세계로 돌아갈게.
와, 크루아상맛 쿠키가 여기서 왜? 이걸 이렇게 엮은다고? <laughs> 데브이터즈?
우와, 방금 뭐였지? 온통 뒤죽박죽이었는데.
와, 크루아상맛 쿠키.
거기 수배자 5분 멈춰주세요.
와.
시간관리국에서 나왔습니다.
와.
트위즐 젤리맛 쿠키 잡았다!
잡았다?
가! 지긋지긋한 시간관리국 놈들.
시간의 흐름이 이상하길래 와봤더니 또 너희들이었구나? 왜 자꾸 말썽이야? 다른 차원으로 마음대로 넘어오는 것, 미래의 무기로 전쟁을 벌이는 것, 모두 중대한 시간 범죄야.
크루아상이랑 시간지기 떡밥.
떡밥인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요.
그리고 물론 시간관리국의 설비를 가져간 것도 말이지.
헉, 설비를 가져갔네.
대장! 그러니까 내가 시간관리국은 건드리지 말자고 했잖아!
재미 좀 보려 하면 나타나서 해방 놓고 지겹지도 않냐? 국장의 심부름꾼 자식들. 언젠가 내가 너희들을.
아, 자세한 건 돌아가서 들을게. 그럼 시간 여행
출발!
너 족장 쿠키 기다려라. 내가 꼭 다시 찾아온다.
소란을 피워서 미안해.
미안해.
몇백 번을 다시 찾아와 봐. 우린 더 강해져서 맞서주지. 에휴, 싸움이 끝났다.
믿을 수 없어. 우리가 이겼어.
족장이 된 첫날치곤 꽤 잘해냈지? <laughs>
그럼요, 마라맛 쿠키. 아니, 족장님.
<laughs> 족장님.
역시 당신은 우리의 족장이십니다.
<laughs>
하지만 전기총을 몸으로 막다니 위험하면 어쩔 뻔했냐? 습니까?
뭐야?
알싸한 마라전사 눈물이 고였어. 탕이 너무 매웠나? 우와!
어?
가장 용감하고 매콤한 족장 마라맛 쿠키
만세!
마라맛 쿠키 대단해. 최고의 족장 만세!
아, 그만해! 내려놓으라고! 아, 참. 자, 그럼 남은 음식으로 다시 잔치를 시작해볼까? 이번엔 쿠키 왕국과 마라부족 모두를 위한 잔치야!
와, 이렇게 끝난다고 합니다. 야, 크루아상맛 쿠키 뭐야? 과연 다음에는 어떤 스토리가 우리한테 찾아올까? <laughs> 뭐야 이 스토리. 크루아상 등장했으니까 시간지기 떡밥이야 뭐야?